안녕하세요, 시논입니다. 오늘은 크록스 지비츠 만들기를 할 건데요. 크록스 팝콘 지비츠를 만드는데 필요한 재료는 크록스와 파츠, 그리고 파츠에 붙일 꽁다리, 그리고 순간 접착제가 있어요. 그러면 일단 만들어 볼게요. 꽁다리는 작은 면이 있고 넓은 면이 있는데요. 작은 면에다가 파츠를 붙여주시면 돼요. 그래서 작은 면 이렇게 뒤집어 놓고 파츠 붙일 모양을 대충 정해 놓습니다. 음... 어떻게 붙일지 정하면은 이제 순간 접착제로 붙이면 되는데요. 붓형식으로 돼 있어서 바르기 편해요. 말린 걸 크록스에 꽂아주면은 끝이에요. 이렇게. 근데 아직 안 말라서 꽂는 거는 나중에 할게요. 많이 만들었죠? 잘 붙기만 하면은 일 초면 만들어요. 이렇게 납작한 면이 있는 거는 더 잘 붙어요. 크록스 꽁다리를 순간 접착제로 파츠를 붙여서 완성을 했고, 이거를 크록스에 붙여서 이렇게 팝콘 지비츠 붙인 크록스 완성입니다. 엄청 귀엽죠? 짠! 안녕!